반갑습니다. 주세주 조선생입니다. 자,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자, 우리기술 현재 10,010원까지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자, 먼저 박수치고 시작을 하실게요. 수익 정말 축하드리겠고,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너무 아름답게 움직여주고 있다. 저희가 말씀드린 그대로 원전 섹터는 계속해서 올라가 줄 수밖에 없고, 결국 우리 기술은 많이 올라온 것처럼 보여도 적정 주가는 더욱더 위쪽의 상방으로 향해 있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렸는데요. 더군다나 지금 원전 쪽의 대섹터가 바람이 제대로 불어오면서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지금 원전 다시 한번 훨훨 날아갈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잠시 한번 말씀드려보고 우리 기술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할 수 있을 것인가, 앞으로 다양한 시나리오와 수급까지, 그리고 공매도 개박살난 현황까지도 설명드려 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우리 기술 더욱더 훨훨 날아갈 수 있게끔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우선 전체 시황을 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현재 코스피 지수 최고가, 역사적 신고가죠. 5376포인트 찍어주고 있습니다. 앞에 만들어줬던 하락 음봉과 윗꼬리 자체를 완벽하게 싹 다 잡아먹어주면서 추세 자체를 상방으로 다시 한번 돌파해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자고 한다면 1180포인트 지금 직전까지 다시 한번 올라가 주면서 오늘 종가 마감은 1149포인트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자, 그러한 만큼 코스피 지수 더욱더 위쪽으로 쭉쭉 올라가 주면서 코스닥도 따라가주고, 자, 외인과 기관 모두 쌍끌이 매수세로 미친 듯이 한국 증시 쪽으로 돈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제가 08년도부터 주식을 했는데 사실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온 건 난생 처음 봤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역사 한 가운데에서 여러분께서 그 광경을 목도하고 계시는 거고, 실제 오늘 같은 경우 삼성전자도 이제 천조를 찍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천조 기업이 나왔어요. 정말 기념비적인 일이고, 자, 게다가 현재 지금 시장의 예탁금 자체가 고객 예탁금이 무려 지금 111조나 들어와 있습니다. 신용잔고도 30조나 돼요. 자, 그런 만큼 모두 지금 신용 땡겨가지고 지금 풀미수 몰빵 치고 있다. 자, 그런 만큼 굉장히 강력한 시장이다라는 거 전부 다 말씀 다시 한번 또 드리겠습니다. 자, 거기에 있어서 우리 원전, 우리 기술 같은 경우 절대로 지금 매도하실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물량을 정말 쭉쭉 모아가지고 단까지 올려서 추가적으로 모아서 올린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같이 돈이 어마어마하게 넘치는 시장에서 1조 5천억은 굉장히 저평가된 측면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에 한미 원전 협력 더욱더 강화하자라는 말 때문에 지금 원전주가 일제히 상승해주고 있는데요. 실제 트럼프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원전 자체를 미국 내에 짓는 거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프로젝트처럼 좀 진행을 빠르게 해봐라 라고 지금 주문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바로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사업성 검토를 해보라고 지시를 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마스가 프로젝트보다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하라고 지금 주문한 만큼 더욱더 가시적인 성과가 지금 공식적으로 또 나올 수가 있는데요. 그럼에 따라서 우리 기술 더욱더 쭉쭉 지켜보셔야 되고, 지금 전반적으로 섹터별로 같이 지켜보셔야 됩니다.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지금 완벽한 지금 코스닥 쪽에 지금 대장주로 쭉쭉 올라가주고 있었는데, 지금 우리 기술과 원전 섹터에서는 같이 봐야 될 종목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항상 우진도 같이 보셨잖아요. 그죠? 우진도 같이 봤는데 지금 삼미금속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삼미금속 같은 경우 오늘 또다시 신고가 지금 20,150원을 가르쳐 줬는데요. 가스터빈, 두해빌에 들어가는 가스터빈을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다 보니까 완벽하게 지금 앞에 있는 매물대 상장 고가 뛰어넘어가지고 쭉쭉 추세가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기술을 계속해서 상방 쪽을 말씀드린 이유도 바로 이런 부분도 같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른 종목들 미친 하락 보여주면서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7%씩 쭉쭉 빠져대는데 오히려 시장의 주도주급으로 올라오고 있는 삼미금속 원전 섹터 자체는 지금 계속해서 돈이 들어가도 모자르다라는 방증이기도 하겠죠. 게다가 우리 기술 또한 이런 하락장에 오히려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버텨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오늘 상승에 있어서 공매도들 전부 싹 다 박살났는데요. 실제 주식 대차거래 상한 상위 종목에 지금 우리 기술이 바로 떴습니다. 상한 주수 무려 178만 주 쪽으로 지금 훅 올라가다 보니까 순식간에 늘어난 거 보이시죠? 그런 만큼 원전 같은 경우는 지금 공매도들이 무서워할 구간이지 절대 개인 투자자들은 무서워할 구간이 아니다. 오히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너무나 좋은 매수 찬스로 잡으시라고 제가 저점부터 누누이 말씀을 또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정책적으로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 자체가 떠들썩했죠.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 XAI를 본격적으로 인수하면서 스페이스X와 제대로 엮었어요. 이 스페이스X 같은 경우는 이 XAI 인수한 이유가 이 전력 공급 때문에 그렇다. 우주에서 전력을 생산하면 아무래도 태양광도 있고 진공적인 부분들 때문에 따로 열을 식혀줄, 자, 그럴 필요도 없지 않겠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지금 추가적인 상승 바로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태양광과 함께 XAI 발전을 지금 돌리는데 최근 들어서 많이 사용한 게 뭐예요? 그죠? 두산에너빌리티에 지금 가스터빈을 같이 사용했다. 에너지 쪽으로 지금 모두가 엮여가지고 한꺼번에 움직이는 이러한 느낌들 전부 다 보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6월달, 7월달에 이제 스페이스X 상장을 조금 서두르고 있습니다. 그럼 이 스페이스X 상장과 함께 XAI 같은 경우도 더욱더 박차를 가할 것이고 많은 투자가 더욱더 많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럼에 따라서 원전 섹터 미친 듯이 올라갈 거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 대형 원전 2기 그리고 SMR 1기 지금 예정돼 있는데 지금 미국 내 투자를 조금 더 빨리 해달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트럼프 입장에서 지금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나눠가지고 미국 내 빠르게 지금 원전 건설해라. 자, 그렇게 주문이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보통 설계 단계부터 두산 같은 경우 많이 같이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우리 기술도 항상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전반적인 제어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우리 기술 자체가 완벽하게 두산의 value chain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같이 움직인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섣부르게 내가 저점을 잘 가지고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매도하지 마시고 이러한 추세들 모두 싹 다 발라 드시면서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말씀 다시 한번 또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수급도 보시라고 한다면 오늘 고가권에서 지금 외인과 기관들이 어느 정도 매도세로 좀 보여주고 있죠. 근데 조금 이상하죠. 아니 공매도 어느 정도 환수했다고 하는데 왜 매도세로 들어간 거야 라고 한다면 고가권 되니까 매도하면서 또 일부 물량을 다시 한번 또 공매도 치면서 본인들의 평단가를 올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 와중에 투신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추가적인 매수세 들어오고 있는 거고, 개인 창구는 오히려 이때 또 매수세 들어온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왜? 환매수를 했다라는 건 얘네들이 손해가 발생했다는 소리고, 자, 그러한 기준점을 잡아가지고 더 밑으로 쭉 내릴 수 없는 일정한 추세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 기술 지금부터 계속 같이 발라드셔라 이렇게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특히 지난번에 이 하락 나올 때 특히 휴림로봇하고 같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매도해야 되냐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다. 원전 섹터 지금 기본적인 모멘텀 자체가 흔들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쭉 같이 가져가시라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부터 지금 괜찮은 상승 쭉쭉 나와주고 있는 만큼 지금부터 대응 전략은 분명히 잘 세우셔야 돼요. 왜냐하면 변동성이 분명히 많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증시 자체가 굉장히 좋겠지만 많은 돈들이 계속해서 선순환해가지고 움직이는 만큼 우리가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분명히 대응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제가 이런 우리 기술 핵심 대응 자료, 앞으로 나올 특징주 뉴스, 그리고 공매도 추이, 여기에 확실한 매수 가격과 예정되는 매도 가격까지 전부 싹 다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 누르시면 링크가 바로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이 첫 번째 링크 누르시면 구글 폼이 보이고 두 번째 링크 누르시면 문자가 바로 보이게 되는데, 자, 편하신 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 중에서 사실 원래는 제가 구글 폼만 따로 드렸어요. 구글 폼만 따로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요 실시간 대응 전략 요 부분 체크해가지고 보내주셔도 됐는데, 아무래도 구글 폼이 조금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문자도 010-2631-3729번 따로 만들어 놨거든요. 자, 그런데 영상을 보시면서 따로 문자 보내는 것도 쉽지가 않다. 그죠? 그래서 영상 하단에 요 문자 신청 요 부분 클릭하시면 바로 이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링크 누르셔가지고 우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당연히 구독자분들께 제가 100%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어떠한 금전 요구도 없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보내주셔가지고 대응 전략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시점에서 내가 지금 매도할까 아니면 쭉 가지고 갈까, 이 생각 하나 차이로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러한 대응 전략 꼭 받아보셔가지고 본인의 기준 확실하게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동성이 어마어마한 이러한 장에서 우리 기술 같은 좋은 종목은 끌고 가시면 되는 거고, 한 가지 종목만 매매하는 건 자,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밑바닥부터 올라오고 있는 자, 삼성 쪽에서 추가적인 M&A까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과 엮일 수 있는 종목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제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M&A를 추가적으로 오늘 연초부터 예고를 했습니다. 자, 로봇 사업 더욱더 확장한다라고 하면서 CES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고, 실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항상 M&A를 발표한 다음부터는 조단위 수천억 단위의 인수를 진행한 바가 있죠. 실제 노태문 사장 같은 경우도 전장, 공조, 로봇, 메디컬 분야 4대 분야 투자를 확대하고 M&A를 강화하겠다고 얘기하고 있고, 자, 반도체 로봇기기 또한 100% 증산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 M&A 관련된 이슈가 나왔다면 항상 대표적으로 거론되는 종목이 있는데요. 자, 근데 이 종목이 지금 12물량까지 최근 들어서 많이 발행하면서 지금 실탄을 제대로 확보하고 있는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실제 금양 같은 경우도 밑바닥에서 실탄 확보를 확실히 한 다음부터 재료 노출 이후에 순식간에 숨도 쉬지 않고 날아가는 거 전부 다 보실 수 있고요. 게다가 얼마 전 시장 자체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휴림 로봇 같은 경우도 최고가 26,600원인데 저가권 불과 작년에 1,000원짜리였거든요. 1,000원짜리인데 12 발행을 통해서 물량 확보 최대한 한 상태에서 결국은 위쪽에서 25배 폭등한 다음부터 털어먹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밑바닥부터 지금 슬금슬금 실탄 확보가 준비되고 있으니까 이 종목 여러분께서 꼭 받아가셔가지고 대박 수익 잘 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그래서 밑에 보이시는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구글 폼 이용해 주신다면 자, 이 종목, 종목명 확실하게 말씀을 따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셔가지고 원하시는 링크 클릭하셔서 문자로 보내실 분들은 자, 010-2631-3729번으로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게 아니다. 나는 구글 폼이 조금 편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글 폼에 실시간 대응 전략 중복 체크도 가능하니까 핵심 주도주 그리고 주식 특강까지 전부 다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매번 5분에서 10분 정도 모시고 항상 세미나 진행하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지난주에도 10분 넘게 오셨는데 아무래도 지인을 같이 모시고 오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 자리를 마련해 놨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주식한 지 조금 오래됐다. 그런데 잘 모른다. 한번 기초적인 교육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100% 무료로 전부 다 지금 싹 다 기초교육부터 진행하고 있으니까 문자가 아니고 직접 오셔가지고 대면으로 교육도 받아보시고 한번 여러 가지 종목에 대해서 물어보셔도 괜찮으니까 자, 편하게 편하게 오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세미나 같은 경우도 많은 분들 좋아해 주시니까 저희가 계속해서 진행하는 거고, 아무래도 문자나 전화보다 조금 더 직접적으로 보고 얘기하면 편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기회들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전부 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역시나 이 부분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렇게 구글 폼 이용해가지고 이 주식 특강 무료 초대권 이 부분 체크해서 보내주셔도 되고, 아니면 010-2631-3729번에 교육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셔도 돼요. 아셨죠? 기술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셔도 이렇게 확실하게 바닥권 잡아주고 위쪽에 올려놓고 다시 한번 매물대 소화해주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자, 그런 만큼 추가적인 상승 계속해서 맞부딪힌다면 다시 한번 조정 같은 경우 충분히 나올 수는 있습니다만, 지금같이 좋은 장에 공매도까지 추가적인 환매수 들어간 만큼 계속해서 이 추세 발라 드시면서 모두 다 끝까지 전부 다 챙겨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원전 관련된 우리 기술 관련된 핵심 정보들 실시간으로 또 영상 찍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내일도 돈 많이 버는 하루 되시고요. 주세주 주선생이었습니다.